나는 내가 아픔을 느낄 만큼 사랑하면 아픔은 사라지고 더 큰 사랑만이 생겨난다는 역설을 발견했다. 마더 테레사의 말인데요. 그래서 사랑이 위대한 것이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민소의 꿈꾸는 정원입니다. 오늘은 마더 테레사의 사랑의 정의만큼 위대하고도 아름다운 사랑을 보여준 석은옥 여사의 운명적인 사랑과 아메리칸 드림을 이룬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숙명여대 1학년이었던 나는 걸스카우트 회원으로 서울 맹학교에 자원봉사를 하게 됩니다. 그때 중등부 1년이었던 한 맹인 학생을 만났습니다. 14살 때 축구공으로 눈을 맞아 실명을 하게 된 그는 그 충격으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봉제 공장에서 가장 노릇을 했던 누나는 과로로 죽고 두 동생과도 뿔뿔이 헤어지면서 한때 삶을 포기하고 싶어 방황을 하다가 또래보다 늦은 나이에 서울 맹학교 중등부에 입학을 했습니다. 서울 맹학교에서 처음 그를 봤을 때 가난과 실명의 고통에 찌든 모습을 상상했는데 외모만 봐서는 전혀 맹인 같지 않았습니다. 그를 버스 정류장에서 데리고 오면서 손을 잡고 처음으로 숙명여대 1학년 석은옥이에요 하며 소개를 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평생의 그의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그때 그가 미래의 신랑이 될 사람이라는 걸 알았더라면 나는 그대로 도망쳤을 것입니다. 그렇게 그에게 책을 읽어주고 말벗이 되는 자원봉사자로 1년, 중등부 고등부 졸업 때까지 6년을 누나로 지냈습니다. 무남동녀 외동딸이었던 나는 동생이 하나 있었으면 했는데 잘 되었다 싶어 그 생각을 실천에 옮겼습니다. 고아였던 그를 위해 소풍 갈 때면 도시락을 싸들고 따라갔고 빨래 장보기부터 대학 진학에 이르기까지 온갖 뒷바라지를 해야 했지만 동생을 도와주는 것 자체가 내겐 기쁨이었습니다. 만난 지 5년째 되는 나는 영문학에서 시각장애 특수교육에 관심을 갖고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그동안 정이 든 그와의 이별은 큰 아픔이었습니다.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던 누나를 보내고 혼자 힘으로 다가오는 대입을 준비하는 부담과 불안이 겹쳐 이별의 고통은 가중되었습니다. 그는 연세대 문과대에 입학원서를 제출했지만 맹인이란 이유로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영문과 교수 한 분이 대필해 주어 시험을 무사히 치르고 연세대 교육과에 10등으로 입학을 했다는 소식을 이국 땅에서 들었을 때 감격과 감사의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는 학기부터 장학생이 되었고 나는 15개월 만에 귀국을 했습니다. 그동안의 이별은 우리 두 사람의 관계에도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더 이상 누나 동생이 아닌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68년 12월 22일 연세대 백양로를 걷던 중 그가 내게 사랑을 고백했습니다. 남은 생을 시각장애인 교육에 헌신하려 했던 나는 그의 사랑을 받아주었습니다. 그렇게 아무도 모르게 우리는 둘만의 약혼식을 올렸습니다. 어머니의 반대, 친구들의 극심한 반대를 꺾고 그가 졸업하던 72년 2월 26일 내 나이 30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모두 판사, 의사, 약사, 대기업 간부 부인이 되어 있을 때 나는 맹인이고 직업도 없는 신랑을 맞이했지만 어찌나 행복하고 감격스러웠는지 모릅니다. 그는 피츠버그대 한국 최초 장애인 정규 유학생이 되어 우리 부부는 LA에 도착했습니다. 그렇게 그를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강의실에 들여보낸 뒤 도서관에서 책을 녹음하며 그가 수업이 끝나면 데리고 왔습니다. 아기가 생기고 보행훈련을 받은 남편은 나에 대한 의존도가 줄어들기는 했지만 생소한 지역을 갈 때는 여전히 정한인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린 두 아들을 남에게 맡긴 채 남편의 대학원 강의실을 향해 떠날 때 아이들이 안쓰럽기도 했지만 남편의 강의가 먼저였습니다. 맹인 아빠에게 젖먹이 하기를 맡기고 도서관 자료 심부름을 갈 때면 혹시 불이라도 날까 불안했지만 그의 눈이 되고 지팡이가 되는 것이 먼저였습니다. 몸이 아플 겨를도 없이 매일 동분서주하는 고달프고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때 새로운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수업료는 문제가 없었는데 생활비로 나오던 장학금이 만료된 것입니다. 닥치는 대로 막일이라도 해서 생활비를 벌어야 했기에 병원 청소원으로 겨우 취업을 했지만 이민국에서 노동허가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한 맹인 여성을 만났고 과부가 과부 사정을 안다고 맹인 여성 남편이 자기 집 3층을 내줄 테니 함께 지내자고 했습니다. 대신 식사 후에 설거지와 외출할 때면 두 자녀를 돌봐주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박사학위를 받을 때까지 가족의 생계가 해결될 수 있어 남의 집에서 식모살이 한다는 생각보다 남편을 내조한다고 생각했고 그러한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들 부부와 처지도 같고 동년배여서 아주 좋은 친구가 되었고 미국 문화를 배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나는 남편이 맹인이기 때문에 불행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우리 내외는 출세지향적이 아닌 성취지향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고 맹인이기에 오는 물리적, 심리적, 법적, 제도적 장벽을 넘을 때마다 외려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쾌락보다 보람을 추구했기 때문에 어려움을 극복할 때마다 승리감과 보람을 느끼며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1976년 4월 25일 남편은 피츠버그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게 되었습니다. 대학 당국의 배려로 박사복을 입은 남편을 총장 앞으로 안내하면서 느낀 그 보람과 행복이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마음껏 사랑하고 즐긴 것은 결코 잊히지 않으며 자신의 일부분으로 남게 된다는 헬렌 켈러의 말이 생각났습니다. 수많은 어려운 난관에도 그의 성취를 나의 성취로, 그의 성공을 나의 성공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미국 명문대에서 박사학위를 받고도 고국의 대학 강단에 설 기회를 얻지 못해 무직자로 8개월을 보냈습니다. 그즈음 인디애나 주정부 교육부에 근무하게 되었고 저녁엔 일리노이대 대학원에 출강하게 됐습니다. 이국 땅에 이민자로 정착한 지 4반세기 만에 남편은 연방정부 최고공직자가 되었습니다. 대통령 직속 국가장애위원회 정책 차관보에 오른 것입니다. 그의 지팡이가 되어 부시 대통령 앞으로 그를 안내할 때 느낀 감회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불쌍한 맹인 중학생을 안내하기 시작한 지 40년, 이젠 명예로운 자리에 서게 되는 자랑스러운 남편을 안내하면서 느낀 감회를 어떻게 말로 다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나에겐 자랑스러운 두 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실명을 연구하기 위해 안과 의사가 되어 듀크 대학에 근무 중인 큰아들과 산부인과 의사인 큰며느리. 작은 아들은 연방상원의원 입법활동을 보좌하는 고문 변호사이고 그의 아내는 하버드대 법대 졸업한 변호사입니다. 이렇게 우리 부부는 서로의 강점으로 약점을 보완하는 하나의 팀으로 아메리칸 드림팀을 이루게 되었습니다.